그날이 그날 같은 게 어쩌면 우리 인생이라지요? 하지만 한 번씩 특별하게 느껴지는 날이 있습니다.
이 오천만 국민들의 생일을 책임진다고 생각하니까 많은 자부심을 느끼죠.
생일 때만 뭐 미역국 먹는 거 아니잖아. 술 먹고 난 후에도 먹고 또 애기 난 뒤도 먹고.
그러네요.
서울대학교 걸린 사람도 미역국을 많이 먹어서 걸렸다 하더라.
이 사람 저 사람 다 먹으면 우리 금방 부자 되겠네요. <laughs>
꼭 부, 그래, 부자가 되겠다.
때론 평범하게, 때론 특별하게 이 부자 미역을 닮았다 아닙니까? 동이 트기도 전인 새벽. 부자의 하루는 조금 일찍 시작됩니다.
오늘도 또 나가보자.
미역농사 삼십오 년차 아버지와 이제 갓 삼 년차 초보 아들이 함께 맞는 세 번째 겨울.
오늘 날씨 좋습니다, 아바.
비만 안 오면 건조하는 데는 최고 좋은 나, 최적의 날씨라.
부자에게 이제 바다는 좋은 날 굳은 날 가리지 않고 나와야 하는 삶의 터전이자 든든한 직장이 됐습니다.
저 중간에서 들어간 게 안 낫나? 아, 그 하단 안 거 있었다, 이거 맨 밑에 제일 처음에.
중간에서 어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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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줄 빼고 내려오면서 빼고 또 어제 두 칸 난 거 빼고 이런 식으로.
어제 남은 거. 오케이. 어, 건조미역 작업하러.
새벽에 나가시네요.
예, 새벽에 해가지고 가야 햇볕에 빨리 아침 햇빛부터 말리기 때문에.
요즘은 미역 농사로 한창 바쁜 시기라는데요.
아들, 네가 운전 한번 해봐라. 저리 돌아가지고.
요즘 같은 때 손이 하나 늘어 다행이라는 아버지.
이 좀 멀리 돌아야 될까? 줄 좀 떠 있잖아요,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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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죠?
내 없어도 지 혼자서 해야 되니까 뭐 키도 맡기고 또 혼자 작업 내보낼 때도 있고 무엇이든지 고장도 내보고 그래야 이걸 지가 스스로 해 나간다는 걸 느끼니까.
경험만한 스승이 없다죠.
여기서 잡아줘.
아, 이렇게.
덕분에 요즘 아들은 맹훈련 중이랍니다.
미역이 부서지니까 천천히 네가 조절해 가지고 해라.
배울 게 많아 아직은 정신없는 초보 아들. 그런데 아버지는 아들이 온 뒤로 뱃일이 조금 신난다네요.
이거는 아버님부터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지금 내가 하고 또 그 다음에 아들이 이제 이어받고 사십오, 육 년 정도.
대를 이어서 하시는군요.
아, 지금까지.
예. 그때는 배도 이제 목선이었고 작, 배도 작고 줄을 걷어 올려놓고 미역을 하나하나씩 이렇게 땄다고. 진짜 아버지 때 하는 일에 비하면은 이건 일도 아니다.
여러, 요새 이런 거 없으면은 내가 하겠나 이거.
맞지?
못하지. 요새 이제 기술 좋고 이렇게 기계도 좋고 이라 하니까 아버지는 이제 바다 안 나오고 간, 간 일만 하세요. 육지에서
차라리 여기 바다에 와서 일해본 게 우리는 낫지.
엄마 잔소리 안 들으려고.
그렇지. 아니, 꼭 잔소리보다도.
할아버지에서 아버지로, 아버지에게서 아들로 삼 대 땀이 스며있는 바다. 조선소에서 일하던 젊은 아들이 귀어를 결심하기까지 사실 쉽지만은 않았답니다.
집사람하고 둘이 하다가 뭐 집사람이 저렇게 저런 병이 올 거라고는 뭐 예상치도 못했는데
그 암이죠, 암. 이제 암인데 이제 골육종 암이라 해가지고 이제 근육이나 이제 뼈에 생기는 암인데 일 년 정도는 제가 어머니 곁에서 간호하다가 간호하고 나서 아버지 혼자 일을 하시는 모습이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아버지랑 같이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다행히 어머니는 요즘 건강을 많이 회복하셨다는데요. 그래서 함께하는 시간이 부쩍 늘었습니다.
우리 종자가 좋은가 여기 좋네. 윤기가 자르르 흘러가지고.
고된 바닷일을 하는 아들이 안쓰럽기도 하지만 사실 곁에 있으니 이보다 좋을 수도 없는 일이죠.
간일 잘해요. 왜 지훈이가 더 잘해요. 왜 그러냐면 아빠는 또 볼 일이 있으면 나가면 빨리 안 오셔. 그럼 나는 속이 타.
아이고, 아이고.
오늘 아버지 어디 안, 안 갑니까? 아? 또 어디 간다는 소문이 있던데요.
일을 할 때는 일을 열심히 해야지. 또 어디를 간단 말이에요.
그런 걸 보고를 하고 가나?
얼른 끝나라, 얼른.
얼른 하셔. 아마 참말로.
이제 손이 늦어졌네, 늦어졌어.
진짜 지훈이하고 내한테 잔소리 안 들으려면 빨리빨리 움직이셔야지.
모자가 한 편인데요. <laughs>
내가 없어야 일을 더 잘해. 내가 있으니까.
누가? 누가 잘한다고?
이렇게 시부르고 있는 시간에 한 몇 개 더 자르면 되겠다.
우리는 손은 움직이고 입도 움직이고 <laughs> 그래야 일도 지루 안 하고.
그게 선수지.
그래.
오늘 또 두 모자 사이에 하다 이렇게 시부러 싸니 내가 어디로 안 나가 불겠어?
저기 미역 좀 퍼주고 와. 아줌마들 퍼주고 오라니까.
아니, 잔소리를 들으니까 에, 여가 좋다.
응. 좋아?
<laughs>
그러면은 저거
이래 티격태격하는 것 같아도 다 서로 좋아서 하는 것 같아요.
훈훈하게 마무리.
내가 봐서는. 제가 본받을 점이죠.
미역 말리는 건 사는 것과 어쩐지 좀 닮았습니다. 바람 부는 날도 볕 드는 날도 일단 쿵짝이 중요하니 말입니다.
이거는 사람 손이 다 가야 하는 거네요.
부자지간에 이게 마음이 맞으니까 일하지. 이 상품이 더 헝클어지지 않고 잘 되고 빠르고.
음.
아유, 고생 많습니다.
어, 그래.
어, 그래, 고생 많다. 에이, 우리 미역보다 안 좋다.
아, 누구신데?
에이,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아이.
아이,
이것도 좋아요.
아, 여기는 우리 막내 동생, 여기는 둘째 동생.
아,
아, 그래서.
둘이 다 미역하고 똑같은 이 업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이시구나.
아, 아 이거 경쟁업체가 아주 가까이 있다는 말씀?
아, 똑같이 생기셨네요.
조카는 좀 할만하니 어쩌니? 어?
근데 잔아버지 따라가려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응, 그래.
야, 일하기 싫었다, 우리도. 일하기 싫어가지고 막 도망다니고 그런 때 있었다니까.
네.
아버님이 이놈 도망가면 이제 이놈 데리고 또 바닥에 나가고, 그다음 멀미해가지고 또 나는 못 나가서 그다음 눈치 보고 어디 도망가 불고, 그러면 또 막내 또 불러다가 아버님이 또 끌고 가고.
<laughs> 삼형제니까.
그때는 형님들 원망도 많이 했습니다.
옛날에는 예,
누가 도망을 제일 많이 갔어요?
내가 좀 많이 갔다고 봐야지.
<laughs> 아무래도 큰형님이 제일 많이 갔다.
<laughs> 내가, 내가.
그 빚 오늘 삼겹살로 갚습니다. 요즘같이 미역이 한창일 땐 서로의 양식장에서 종종 일손을 나누곤 한다는 형제들.
오, 미역에다 저렇게 드시네.
음, 아니, 이렇게 맛있다요?
맛있어. 이렇게 먹으면.
음.
우리는 항상 이렇게 먹거든.
아니, 몇십 년 동안 <laughs> 미역을 하면서 세상에 저 이렇게 미역에다 삼겹살 싸먹는 게 처음인데, 아, 이런 정보는 좀 진짜 가르쳐줘야지 진짜.
<laughs> 이걸 안 알려주셨네요.
어이구.
고기를 사갖고 오면 내가 가르쳐 줄 것인데 고기를 안 사와서 안 가르쳐 줬어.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에이, 이런 건 이렇게 맛있는 거 혼자 먹기 아까워.
좋은 건 나누는 형제 사이라지만 나쁜 일도 참 많이 나눴더랬죠.
과거에 형님 욕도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아버지 사업도 많이 말아먹기도 했고, 말아먹다가 동생들하고 또 트러블이 좀 있었지만은 또 뒤늦게 나이를 먹으니까 오히려 더 좋아지고.
과거에는 말아 먹었어도 뭐 지금 우리 먹을 거는 남겨놨잖아요. <laughs>
화려하진 않아도 거창하진 않아도 함께라서 좋은 저녁입니다. 그리고 여기 그 좋은 저녁 마무리를 제대로 하겠다고 나선 사람, 바로 아들 지훈 씨입니다.
니 왜 근데 굴러댕겨?
뭘 굴러다녀? 나 날아다녔다 이거 못 봤나? 제대로 봐라.
여기 축구계 이훈재입니다, 이훈재.
닮았다. 이 친구는 호, 호날두.
아유.
닮은 건 나 많이 닮아가지고 일부러 지칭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니야, 아니야.
좀 닮, 닮지 않았습니까 호날두하고?
어. 어디가?
얼굴은 몰라도 실력은 나름 호날두라나요? 일주일에 한 번 아들 지훈 씨가 가장 기다려온 시간입니다.
어.
덕분에 고된 바닷일 스트레스도 선방! 목표에도 늘 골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호날두 골인 하나요?
집안일, 미역일 하면서 이제 새벽에 일찍 나가고 물론 힘들지만 이 한 번으로 인해서 일주일이 즐겁고 또 그 다음 주가 기대되고.
지훈 씨가 지치지 않는 이유는 사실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여보 왔어. 안녕.
왔어?
어머나.
서일이 아빠 왔다.
야, 아유, 이쁘다.
안녕.
호날두 골 많이 넣었어?
응, 세 골 넣었어.
아빠 세 골이나 넣었대. 근데 소율이 아빠 세 번이나 찾았잖아, 맞지?
늦는 날이면 나오는 아내의 단골 레파토리.
빨리 와서 저 좀 도와주고 하면 좋겠는데 좀 신나하는 것 같긴 해서 그래서 그냥 제가 하루만 봐주는 거죠 뭐. <laughs>
이럴 때 필요한 건 눈치입니다. 눈치.
육아에 지친 그대에게
안마를?
아마를. 이런 남편 없지?
어, 없지. 없지.
귀여를 해 어느새 아빠가 되고 아들 지훈 씨의 인생은 바뀐 게 참 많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건 이 미역줄기에 담겨 대대로 이어지는 가족 사랑이겠죠.
돈이 보인다, 돈이 보여. 예?
이게 말로면은 돈이죠.
근데 아직 마르기 전까지는 또 모르니까. 아버지!
어이!
잘 마르라고 좀 쓰다듬어 주이소.
어이, 그래. 아이고, 잘 말라라. 막.
그래서 오늘도 부자의 미역줄기엔 애정이 듬뿍 걸렸습니다.
뭐 자연이 도와줘야 해주는 거기 때문에 항상 자연한테 감사하고 하늘도 감사하고 바다도 감사하고.
그렇죠. 우리 아들이 참 말을 잘하네요. <laughs> 아버지한테는 안 감사하냐?
감사합니다. 이게 아버지를 까먹었네요.
응, 그래, 알아줘서 고맙다. 응. 화이팅 한번 할까?
이거 무슨 <laughs> 시도 때도 없이 화이팅만.
세찬 바람이 기다리는 바다. 그곳이 두렵지 않은 이유는 그 속에서 매일 사랑을 건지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부자는 내일도 미역 뜯으러 갑니다.